견진성사는 우리 신앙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 받는 성사입니다. 세례성사 때 우리 신앙이 시작이 됐어요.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신앙이 시작된 겁니다. 여러분, 내 발로 왔는데 무슨 성령이 도와준 거냐? 여러분이 성당에 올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주신 분이 바로 성령이에요. 하느님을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믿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우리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게 다라고 생각하고 점점 더 그런 경향이 강해지죠. 눈에 보여야만, 내 손에 잡혀야만 확실한 거고 그 외의 것은 잘 받아들이지 않아요. 있다고 생각지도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믿고 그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걸고 산다는 거예요. 그게 쉬운 거 아니죠. 세태와는 정반대로 살아가는 건데 그래서 쉽지 않은 일입니다. 그러니까 성령께서 도와주셨고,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느님을 받아들이면서 세례받고 신앙생활하게 되는 거예요. 세례성사를 받아서 신앙이 됐지만 처음에 신앙생활은 항상 자기중심이에요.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. 하느님께서 나에게 잘 해주셔야 하느님이 좋은 분이에요. 하느님이 내 원을 들어줘야만이 하느님이 계신다고 생각하는 거죠. 자기 원의대로 안 되게 되면 정말 하느님 나를 사랑하시고 맞나? 하느님 계시긴 한가 이렇게 의심하고 떼쓰고 냉담하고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신앙이 성장하게 되면 거기서 한 단계 내 뜻대로 안 되더라도 아, 하느님 뭔가 뜻이 있으시겠지. 내 계획이 중요하도 하느님 계획이 더 중요하지 않겠냐. 그러면서 점점 더 생각과 행동의 중심을 자기에게서 하느님께로 이렇게 옮겨간다는 거죠. 그래서 아, 내 뜻도 중요하지만 하느님 뜻이 중요하니까 그분 뜻대로 가야 좋다. 내 계획이 어그러졌는데 아, 그래도 하느님 무슨 계획 가지고 계실지. 그러면서 믿고 기다린다는 거죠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올리브 동산에서 기도하신 건 우리 잘 기억하죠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싫어하셨어요. 이 잔을 치워주십시오. 고난의 잔을 치워주십시오. 그런 기도를 하시고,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. 기도 마무리를 그렇게 하셨죠. 이게 말하자면 철든 신앙인의 모습입니다. 예수님처럼 내 뜻도 있지만 그러나 하느님이 원하신다면 내 뜻 접고 당신 뜻대로 따르겠습니다. 고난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는 것이 그야말로 철든 신앙인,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인데, 견진성사는 우리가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, 신앙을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성사입니다.